아무리 무섭게 생겼어도 겁나지 않아. 자, 안 될 거야. 자, 안 될 거야. 받아라! 안 될 거야. 오지마! 이제 내, 내가 더 빠르다. 내 줄 알고? 이게 내 분노야.
가고 우리의 승리야.
내가 너의 여왕이야. 누구도 못 가. 난 내가 다 안 놓칠 거야. 어디서? 어, 어지럽지만 견뎌내겠어. 자, 나 자, 안 놓칠 거일 줄 알고? 헤이, 헤이, 받아라. 어디서? 내가 더 빠르다. 헤이,
너 날 감당할 수 있겠어? 왔구나, 루나. 마음의 준비는 된 거지? 나와 싸울 마음의 준비 말이야.
응, 됐어. 어서 싸우자, 안나. 그래서 결판을 내는 거야.
그렇게 나와야지. 그럼 시작할게. 이제 진짜 우리는 절규하는 거야.
완전 무결! 자, 내가 더 빠르다. 자, 네가 이겨! 내가 더 빠르다. 내가 너희의 여왕이야. 끝까지 따라가겠어. 돌아, 아니! 내가 더 빠르다.
루나, 왜 공격을 안 피한 거야?
몸에서 피가...
이걸로 됐어. 넌 이제 살아남을 거야. 이게 내가 선택한 길이야. 넌 날 위해 자신을 희생할 생각이었겠지만 그렇게 놔두진 않겠어. 난 완전 무결한 클로저니까. 클로저는 사람들을 지키는 영웅이니까.
그게 뭐야? 난 사람이 아닌데.
아니, 넌 사람이야. 그리고 내 친구.
루나, 정신 차려! 누구라도 좋아. 제발 루나를 살려줘. 악마라도 좋으니까.
<laughs> 날 불렀나?
넌 애쉬잖아. 네가 왜 여기에?
너희를 도와주러 왔어. 네가 지금 가장 원하는 걸 이뤄주지.
그게 무슨 소리야?
저 아이는 무기, 그리고 너는 그 무기에 잠재된 에러. 원래대로라면 너희는 공존하는 게 불가능해. 하지만 내 힘을 빌려준다면 너희도 공존하는 게 가능해. 물론 둘 중 한쪽에 표면에 드러날 수는 없게 되겠지만 적어도 너희들 자신은 서로를 인식할 수 있게 될 거야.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적절한 타이밍이 필요했어. 바로 지금처럼. 루나가 빈사 상태에 처하는 그 순간이 말이야. 지금 저 아이의 의식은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다. 지금이라면 네 의식이 파고들 여지가 있을 거야. 지금 네가 저 아이의 의식에 들어가고 거기에 내 힘까지 주입시키면 너희는 진정한 의미로 하나가 될 수 있어. <laughs> 유니온의 노인들은 결과적으로 루나가 널 죽이길 원했을 거야. 사실 나도 처음에는 그럴 생각이었지만 마음이 바뀌었어. 그러니 너희를 도와주겠다.
널 믿어도 되는 거야?
믿든 말든 마음대로 해. 하지만 어차피 너에겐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.
좋아. 그럼 루나, 지금 네 안에 들어갈게. 이제 다시 하나가 되는 거야.
지금이야. 눈을 떠라, 루나!
느껴져. 내 안에 안나가 있는 게.
휴, 회복 쪽은 전공이 아니라 어렵군. 당분간은 잃어버린 힘을 되찾기 어렵겠는데.
너 왜 우릴 도와준 거야?
<laughs> 답을 알고 싶나? 그렇다면 계속 나를 쫓아와 봐. 내가 널 데려가 주지. 진실이 있는 곳으로. <laughs> 그럼 또 보자고. 사랑스러운 신의 방패.
역시 난 완전 무결해.